성심이라고 하는 이제 이 말을 그대로 풀면 하느님의 무한한 사랑을 드러내시고 실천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이제 소위 존엄하게 표현하는 거죠. 그게 이제 예수성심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는 것인데요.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 성심을 우리가 흠숭을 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구원 역사를 펼치시는 사랑의 하느님을 우러러서 받들고 섬기겠다, 그런 뜻으로 이제 받아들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예수 성심 신심이다라는 이런 표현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요한복음에 보면 그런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이게 바로 너희에게 주는 새 계명이다. 이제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 새 계명의 실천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쏟아 부어주시는 그 사랑에 우리도 응답하고자 하는 신심이 예수 성심 신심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예수 성심이라고 하는 이 신심이 그러면 어, 오늘날 우리들에게 이제 어떻게 알려지게 되었는가, 그 이제 근거를 살펴보면 어, 요한복음에서 우리가 그 근거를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요한복음에 보면 어, 예수님께서 초막절 축제 마지막 날에 군중들을 향해서 어, 말씀을 하세요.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 와서 마셔라. 어, 나를 믿는 사람은 그 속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올 것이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셨다라고 요한복음사가가 우리에게 증언을 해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요즘 그 미사 전례 중에 사제가 읽고 있는 감사기도 이양식을 귀담아 들어보시면 어, 그 감사기도가 시작되자마자 사제가 어떤 기도를 바치느냐 하면, 하느님 아버지야말로 모든 거룩함의 샘이십니다.
네.
이런 기도문을 바치세요.
네.
그러니까 모든 거룩함의 샘이신 예수 성심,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이러한 고백이 가능하게 된 것은 다시 한번 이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떠올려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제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군사 하나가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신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창으로 찔렀더니 거기에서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이제 이 증언을 오늘날 교회는 어, 성사를 가리키는 상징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물은 세례성사고 피는 성체성사를 뜻하는 것이다.
아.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그 상처 입은 성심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소위 구원을 주는 은총의 샘이 흘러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오늘날 교회가 해석을 하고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어, 구약 성경에 보면 음, 인류 창조에 관한 내용에서 특이한 표현이 나오죠.
네.
하느님께서 새 아담이 시, 저, 그 아담을 잠재우시고 아담에게서 갈빗대를 떼내셨다.
네, 맞아요.
그리고 그 떼내신 갈빗대로 여자를 지으셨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물론 상징적인 이야기지만 이 상징적인 이야기를 이제 예수님의 이 십자가상 죽음과 이제 견주어서 표현을 할 때 하느님께서 새 아담이신 예수님의 열린 옆구리에서 새 하와인 교회를 탄생케 하셨다. 이렇게 이제 비유적으로 또 설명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옆구리, 또 옆구리 안에는 심장, 성심이 들어있는 것이니까 그래서 예수 성심이야말로 모든 은총의 샘이다.
네.
이제 이런 비유가 가능해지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제 오늘날 교회가 예수 성심이라고 하는 이 신심이 전 신자들에게 이렇게 크게 확산이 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는 천육백 년대 후반에 성모 방문수녀회 소속의 말가리타 마리아 알라콕이라고 하는 이 수녀님의 사적 계시에서 비롯됐습니다.
네. 그랬군요.
그러니까 이 수녀님이 어느 날 예수님 발현을 체험을 했고 또 그 발현과 함께 환시 체험을 했노라, 이제 이런 증언이 나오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 수녀님의 증언에 따르면 어, 예수님께서 불꽃 가운데 있는 당신의 심장을 수녀님에게 열어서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어, 내가 이처럼 불타는 사랑으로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한다 하면서 당신의 계획을 수녀에게 설명을 했고, 또 다른 날에 나타나셔서는 그때는 또 가시관에 쌓여 있는 당신의 심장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네.
그러시면서 사람들의 배은망덕으로 지금 당신의 심장이 상처받고 있다, 이런 말씀을 이제 수녀에게 해주셨다는 것이고, 더 한 발 나아가서 이렇게 내가 사람들의 배은망덕으로 상처받고 고통스러워하는 이 성심을 너희들이 위로하고 보상해달라 하시면서 보상 방, 방법까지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아, 그 수녀님에게요?
수녀님에게.
네.
그래서 그 방법을 간추려 보니까 이런 내용이에요.
네.
예수 성심을 흠숭하는 신심을 세상에 전파해라. 그 다음에 매달 첫 번째 금요일에 영성체를 해라. 또 예수 성심을 흠숭하는 축일을 정해라. 그 정, 그 당시까지는 예수 성심을 기념하는 축일이 없었기 때문에
아, 그럼 예수 성심성월도 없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녀님에게 이제 그 사적 계시를 통해서 예수 성심을 흠숭하는 축일을 정해라. 그리고 성시간을 가져라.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런 요구가 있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수녀님의 체험이 이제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천칠백육십오 년에 그 당시 교황님이셨던 클레멘스 십삼 세 교황이 예수 성심 신심을 공식적으로 전파할 수 있도록 인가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 성심 신심을 이제 공식적으로 교회가 받아들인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천팔백오십육 년에는 비오 구 세 교황이 비로소 예수 성심 축일을 교회 전례력에 도입을 합니다. 그리고 천팔백칠십삼 년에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유월 달을 예수 성심 성월로 지정을 하게 되는 거죠.
네.
현재 교회는 이제 그 성시간을 매달 첫 목요일, 첫 금요일 저녁에 거행을 하도록 권장을 하죠. 그래서 이제 본당에서도 매월 첫 목요일이나 혹은 첫 금요일 저녁에 성시간을 갖는 본당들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제 성인이 되셨죠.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이 독특한 권고를 하시죠.
네.
예수 성심 대축일에 모든 사람이 사제직의 존귀함을 깨닫고 사제들의 성화를 위해서 기도와 희생을 바쳐라 하시면서 사제 성화의 날을 이 성심 대축일에 지내도록 권장을 하셨던 거죠.
네.
어, 이렇게 이제 그 예수 성심 신심을 결정적으로 세상에 이제 에, 확산시키고 축일까지도 제정되도록 만들고 성월로도 확산을 시켜 십육 일이 이 수녀님의 축일로 어, 제정이 됐죠.
네.
이제 현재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달이 예수성심 성월인데요.
네.
예수성심 흠숭과 관련해서 우리가 바칠 수 있는 기도문은 가톨릭 기도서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예수성심 성월 기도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예수성심 호칭 기도문이 있고, 또 예수성심께 바치는 봉헌 기도문, 이렇게 세 가지가 현재 가톨릭 기도서에 담겨 있으니까요.
네. 네.
이번 성월 기간 동안 예수 성심을 흠숭하는 마음으로 어, 기도 생활에 참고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신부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 바치면서 예수 성심성월 더욱더 은총 가득하게 보내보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유튜브 통해서 보이는 라디오 보실 수 있습니다. 광주가톨릭평화방송 유튜브로 보실 수 있고요. 씨피비씨 빵 어플 통해서 들어오는 보이는 라디오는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중계가 다소 고르지 못한 점 우리 청취자분들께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신부님, 그리고요. 저희가 대중신심이라는 개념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대중신심 어떻게 이해해야 하고 또 어떤 종류들이 있는 건가요?
네, 대중신심이라고 하는 이 말을 이제 가장 단순하게 에, 정리한다면 교회의 공적 의식을 우리가 전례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전례를 제외하고 신자들의 일상생활에 자리 잡은 다양한 형태의 신심 행위들을 일반적으로 표현을 할 때 대중신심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물론 이제 이것을 더 세부적으로 또 신심이 갖고 있는 역사나 배경에 따라서 또 구분을 한다면 뭐 공적 신심, 특별 신심, 사적 신심 이렇게 또 세부적으로 구분할 수도 있지만, 그냥 우리가 보통 뭉뚱그려서 표현을 할 때는 대중신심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신심이라고 하는 말도 어떤 경우에는 신자들 상호 간에도 발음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은 심신행위 이러는데 <laughs> 마음 심자하고 몸 신자를 붙여서 심신행위 그러신, 그게 아니고 신심, 그러니까 믿을 신자에 마음 신자를 씁니다.
아. 네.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신심이라고 하는 것인데, 하느님의 신비 또 은총, 사랑에 대해서 신앙인이 자유로운 의지로, 자기 의지로 성실하게 응답하는 종교적인 덕행을 일컫는 표현이 신심이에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누가 시켜서 마지 못해서 강요에 의해서 자기 스스로 종교적 덕행을 드러내는 게 아니고 자기가 자의적으로 성실하게 종교적 덕행을 갈고 닦아 나아가는 것을 교회 안에서는 신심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네.
그래서 이제 대중신심에는 방금 우리가 살펴본 예수 성심 이제 흠숭 이외에도 성모 성심, 또 어, 성인 유해 공경, 음, 요즘은 그래도 많이 이제 보기가 어렵습니다만은 예전 같으면 성당 제대 밑에 성인들의 유해를 보관하는 그런 관습들이 있었죠.
네. 아.
그래서 성인 유해 공경, 또 우리 신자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
성지순례, 또 신앙 사적지순례, 성당순례, 그 다음에 이제 사순시기 때 많이 하시는 십자가의 길 기도, 또 평상시에 자주 하시는 묵주기도, 또 기적의 메달이라든지 스카풀라, 또 성상 행렬, 이 모든 것들이 다 대중신심이에요.
네. 네. 그게 다 대중신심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례 이외에 신자들이 신앙심을 담아서 드러내는 덕행, 이게 이제 신심이기 때문에 신앙인들을 전례로 이끌어들이고 또 전례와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만, 만드는 다양한 신심 행위들이 우리 주변에는 많은 거죠.
네.
이제 이러한 대중신심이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신앙이 신자들의 일상 문화 안에서 어떻게 구현되고 또 지속적으로 전달되고 유지되는지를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어, 성 바오로 육 세 교황께서는 어, 당신이 발표하신 현대의 복음 선교라고 하는 그, 어, 권고문에서 대중신심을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순박하고 가난한 사람들만이 알아볼 수 있는 하느님에 대한 갈망을 담고 있는 것이다. 어, 그러한 신심은 신앙을 위해서라면 헌신과 영웅적 희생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것이다. 이런 표현까지 하셨어요.
네.
또, 어, 이전 교황님이시죠. 어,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께서도 어, 대중신심은 가톨릭 교회의 소중한 보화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음.
또 현재 교황님이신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도 어, 아시는 것처럼 교황 되시기 전에 남아메리카에서, 어, 사목활동을 하셨잖아요.
네.
그 남아메리카라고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사목을 하시면서, 어, 당신이 체험한 경험을 바탕으로 복음의 기쁨이라고 하는 권고문을 발표를 하셨는데, 거기에도 이 대중신심에 대해서 결정적인 힘을 실어주시는 말씀을 하세요.
네.
그러니까 대중신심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대중들이 갖고 있는 영성이다.
음.
소박한 이들의 문화 안에 육화된 영성이다. 이런 표현을 하세요. 그리고 이 대중신심이라고 하는 것은 추론보다는 상징적 방식으로, 어, 신앙의 내용을 잘 표현하고 있다. 이런 표현까지 하시면서 조금 어려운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말씀을 하시느냐 하면, 대중신심은 신앙생활에서 하느님의 존재를 믿는 것보다 하느님을 믿는 것에 더 역점을 두는 것이다. 이게 좀 말이 좀 어렵죠? 예, 하느님의 존재를 믿는 것보다 하느님을 믿는 것에 더 역점을 두고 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어, 하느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이 문제가 아니다.
아, 네.
이 문제가 아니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쏟아 부어주시는 그 다양한 은총, 어, 상상할 수도 없는 그 사랑의 에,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들에 대해서 인간들이 역시 다양하게 응답해 내는 것이 신심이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제 종합을 해보면 대중신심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받은 하느님의 사랑으로 힘을 얻고 하느님을 향해서 응답하는 신앙과 희망과 사랑의 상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따라서 결코 대중신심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되고 또 복음화를 위해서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주의를 기울여야 할 신앙의 표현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대중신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또 새롭게 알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신부님 최근에 한 신문 기사를 봤는데요. 지난 유월 삼일에 대전교구 공세리 본당이랑 합덕 본당이 함께 성체 거동 행사를 했다고 합니다. 성체 거동 행사 그렇게 익숙하진 않은데 어떤 건가요, 신부님?
음. 요즘에는 참 보기 어려운 그런 신심 행사라고 보여집니다.
네.
다행스럽게 그래도 저도 이번 신문 기사를 보면서 두 개 본당에서 이렇게 합동으로 성체 거동을 했다고 하니까 참 반가운 일인데요.
네. 네.
거동, 음, 들것자에다가 움직일 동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성체를 들어 모시고 장엄한 의식과 노래로 거리를 행렬하면서 성체에 대한 신앙과 신심을 공공연하게 드러내는 예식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다른 말로 성체 현양 혹은 성체 행렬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하죠.
네. 아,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어쨌든 이번 그 삼 일날 성체 성혈 대축일을 맞아서 대전교구의 아산 공세리 본당하고 또 당진의 합덕 본당에 함께 성체 거동 신심 행사를 가진 것인데요.
네.
뭐 교회의 전통적인 대중 신심을 복원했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 또 아마도 어, 지역사회에는 소중한 전통 문화유산으로도 자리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두 개 본당이 자리 잡고 있는 그 지역사회에서 이 천주교 문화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독특한 영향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전통 문화유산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네.
이제 이러한 그 행렬의 역사를 살펴보면 교회 초기부터 신자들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른다는 의미로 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순교자의 유해나 또 성상, 성화, 십자가를 들고 어, 감사, 속죄, 참회, 축복을 청원하는 다양한 의미를 드러내기 위해서 행렬을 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거기에 이제 성체도 포함이 됐었던 것이고, 그래서 기록에 보면 어, 병자에게 이제 병자 성사를 거행하기 위해서 사제가 성체를 모시고 갈 거 아니에요.
네.
그, 그것도 일종의 행렬이죠. 그러니까 사제가 성체를 모시고 병자의 집으로 갈 때 복사가 따라가면서 종을 딸랑딸랑 치고 갔다 그래요.
어.
예, 예전에는.
예전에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성체 행렬이죠.
예.
그것도. 어, 지금 이제 공식적으로 성체 행렬이 매년마다 전례 안에서 거행이 되는 것은 파스카 성삼일, 어, 주님 만찬 성목요일 저녁 미사 때 영성체 후 기도가 끝난 다음에 에, 사제가 성체 행렬을 합니다. 비교적 짧은 거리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어, 미사 봉헌이 이루어지지 않는 다음 날 성금요일에는 미사가 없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어, 미사는 없지만 주님 수난 예식을 통해서 영성체는 해야 되기 때문에 성금요일에 신자들에게 분배하기 위한 성체를 성목요일 저녁 미사가 끝나고 나면 사제가 성체를 높이 들고 어, 수난 감실로 향해서 행렬을 하죠. 이게 이제 공식적으로 지금 남아있는 어, 성체 행렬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 이제 그 성체 행렬이 끝나면 신자들이 보통 어, 그 수난 감실 앞에서 밤중 성체 조배를 하는 게 현재 지금 우리가 어, 볼 수 있는 하나의 관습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와, 오늘도 신부님과 함께 우리 신앙의 키를 쑥쑥 높여갈 수 있었던, 키워갈 수 있었던 은총 가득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알찬 이야기 말씀해주신 신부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눌게요. 감사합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네, 나무자전거가 부릅니다. 새로운 계명.